잃어버린 활력을 되찾는 특별한 오일 레시피. 단 7일 만에 몸의 변화를 직접 느낄 수 있습니다. 만약 몇 가지 천연 오일을 특정 부위에 바르는 것만으로 일주일 만에 20년 전의 활력을 되찾을 수 있다면 당신은 어떤 생각이 드시겠습니까? 믿기 어려울 만큼 간단하게 들릴 수도 있지만 이것은 실제로 효과가 입증된 방법입니다. 이미 수천 명의 60대 이상 남성들이 약물이나 수술 없이 감각 기능과 자신감을 회복했고 그 결과는 매우 놀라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남성 건강을 전문으로 하는 35세 한국인 의사 이주희입니다. 수년간 수많은 환자들을 만나며 무엇이 진짜 효과적인 방법인지 직접 확인해왔습니다. 대부분의 약물은 일시적인 효과와 부작용을 동반하지만 오늘 소개할 내용은 그 어떤 처방보다도 강력합니다. 그것은 바로 몸이 가진 자연적인 회복력과 각성 능력을 올바르게 활성화시키는 방법입니다. 적절한 자극과 도구만 제공된다면 우리 몸은 스스로 놀라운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여기에는 많은 이들이 모르고 지나친 숨겨진 비밀이 있습니다. 대부분의 남성들은 해답을 외부에서 찾으려 하지만 진정한 해결책은 언제나 우리 몸 안, 그리고 피부 바로 아래에 존재해왔습니다. 과학적으로도 증명되었듯 피부, 특히 특정 민감 부위는 치료용 에센셜 오일을 캡슐보다 훨씬 빠르고 깊게 흡수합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그 잠재력을 제대로 활용하는 방법을 제대로 알려준 사람은 없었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당신은 정확한 오일 레시피, 즉 4가지 고대 에센셜 오일을 일정 비율로 혼합해 간단한 일상 루틴으로 활용하는 법을 알게 될 것입니다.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그리고 단 일주일 만에 어떤 변화가 나타나는지 명확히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몸이 진정으로 필요로 하던 것을 제공했을 때 그 반응과 회복력에 놀라게 될 것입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60대 이상 남성을 위한 혁신적인 건강 팁을 놓치지 않도록 알림 설정도 함께 해두세요. 자신감을 되찾을 준비가 되셨다면 댓글에 별표 별표에 별표 별표를, 아직 확신이 서지 않는다면 별표 별표 아니요 별표 별표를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의견은 제가 더 나은 정보를 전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이제 진정한 변화를 만들어내는 첫 번째 단계로 가보겠습니다. 오늘 소개할 첫 번째이자 핵심 재료는 바로 로즈마리 에센셜 오일입니다. 로즈마리는 단순히 요리에 향을 더하는 허브가 아닙니다. 적절히 사용하면 혈액순환을 자극하여 신체에 가장 필요한 부위로 에너지를 집중시켜줍니다. 이것이 바로 7일간의 놀라운 변화를 가능하게 하는 핵심 원리입니다. 제가 처음 노년 환자들에게 로즈마리 오일을 권했을 때 대부분은 놀란 표정으로 되물었습니다.
그거 요리에 넣는 그 로즈마리 말씀인가요? 하지만 단 일주일 후 그들의 반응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그들은 한결 따뜻해지고 활력이 돌아왔으며 오랜만에 자신이 진짜 자신으로 느껴진다고 말했습니다. 이 모든 변화는 단 하나, 로즈마리 에센셜 오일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로즈마리 에센셜 오일은 단순히 향이 좋은 허브나 부엌 장식이 아닙니다. 이 오일은 자연이 만들어낸 가장 강력한 혈관 확장제 중 하나로 특히 나이가 들면서 좁아지거나 경직된 혈관을 부드럽게 열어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로즈마리에는 로즈마린산, 캄포, 유칼립톨과 같은 강력한 활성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화합물들은 함께 작용하여 혈관 내벽의 평활근을 이완시키고 필요한 부위로 정확하고 효율적인 혈류를 유도합니다. 피부에 국소적으로 바를 경우 로즈마리 에센셜 오일은 단순히 혈액의 흐름을 원활하게 할 뿐만 아니라 작은 모세혈관을 자극해 잠들어 있던 신경을 깨우는 역할을 합니다. 사용 중 느껴지는 약한 찌릿함은 부작용이 아니라 몸이 예전의 반응을 기억해내는 자연스러운 과정입니다. 일부 사람들은 그 느낌을 전등 스위치를 켠 것 같다고 표현합니다. 민감성이 되살아나고 따뜻함이 돌아오며 잃었던 자신감이 조금씩 회복되는 듯한 감각을 경험하게 됩니다. 무엇보다도 로즈마리 오일은 자극적이지 않습니다. 약물이나 스트레스 유발 요인 없이 혈관을 점진적이고 안전하게 젊은 상태로 회복시킵니다. 그러나 로즈마리는 시작에 불과합니다. 로즈마리가 문을 여는 역할을 한다면 그 다음 단계의 에센셜 오일은 혈액을 실제로 끌어들이고 유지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그 놀라운 효과는 직접 체험해보지 않으면 믿기 어려울 정도입니다. 이제 두 번째 핵심 성분, 생강 에센셜 오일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생강 에센셜 오일. 따뜻한 자석처럼 혈류를 이끄는 힘만약 로즈마리 오일이 혈관을 열어주는 지휘자라면 생강 오일은 그 열린 통로로 혈액을 이끌어 보내는 역할을 합니다. 저는 활력이 저하된 한 노년 남성 환자에게 적절히 희석한 생강 에센셜 오일 혼합물을 처음 사용했을 때의 장면을 아직도 기억합니다. 몇 분도 채 지나지 않아 그는 놀란 듯 제게 말했습니다. 이 선생님, 드디어 무언가가 다시 깨어나는 느낌이에요. 그 순간은 제게도 깊은 인상으로 남아있습니다. 생강 에센셜 오일은 단순한 향신료가 아닙니다. 이 오일에는 진저롤과 쇼가올과 같은 활성 화합물이 들어있어 강력하고 집중적인 방식으로 따뜻함을 일으키고 혈액의 흐름을 자극합니다. 피부, 특히 순환이 둔한 부위에 바르면 부드럽고 자연스러운 온열 효과가 나타납니다.
그 감각은 화상이나 통증이 아닌 이곳으로 혈액을 보내라는 신체의 신호와 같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렇게 됩니다. 생강 에센셜 오일은 따뜻하고 영양이 풍부한 혈류를 오랫동안 자극받지 못한 연조직으로 끌어들입니다. 그 따스한 느낌은 단순한 감각이 아니라 몸이 스스로 회복하고 치유하는 과정의 시작입니다. 이 과정은 여러분의 신체 회복 반응을 촉진하고 휴면 상태에 있던 신경 말단을 깨워 민감성을 회복시킵니다. 어떤 분들은 수십 년 만에 처음으로 그런 감각을 느껴본다고 말하기도 합니다. 이 효과는 미묘하지만 분명합니다. 더 좋은 점은 생강 에센셜 오일이 로즈마리와 시너지를 낸다는 것입니다. 생강이 주는 따뜻함은 로즈마리 성분의 피부 흡수를 돕고 결과적으로 두 오일의 효과가 곱해집니다. 한 성분은 통로를 열고 다른 하나는 그 통로를 채웁니다. 이 두 오일은 함께 자연스럽고 지속적인 회복의 토대를 만듭니다. 하지만 로즈마리와 생강만으로 끝나는 것은 아닙니다. 순환 회복은 단지 신체적 현상만이 아니라 정서적 상태와도 깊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할 오일은 신경계를 진정시켜 기능이 회복되기 쉬운 상태로 만들어줍니다. 바로 라벤더 에센셜 오일입니다. 라벤더는 회복으로 가는 문을 여는 평온한 치유제와 같습니다. 노년 환자들을 진료하면서 제가 자주 본 한 가지는 몸은 준비되어 있어도 정신이 따라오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는 점입니다. 여러 신체적 방법을 시도해도 변화가 없던 환자들이 있었지만 그들이 정신적 불안과 긴장을 해소할 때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라벤더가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솔직히 말하면 라벤더는 우리가 가진 도구 가운데 과소평가된 것 중 하나입니다. 라벤더는 잘 알려진 진정 효과 외에도 신경계의 과도한 각성을 낮추고 스트레스를 완화하며 혈류가 유연하고 반응적으로 유지되도록 돕습니다. 라벤더의 주요 성분인 리날롤과 리날릴 아세테이트는 불안을 줄이고 긴장을 풀어주는 데 기여합니다. 특히 친밀감과 연관된 부위에 직접 적용하면 뇌에 지금은 안전하니 긴장을 풀어도 된다는 신호를 보냅니다. 그 결과 많은 남성들이 마음을 닫고 실망을 예상하던 태도에서 벗어나 다시 관계를 열고 진정한 연결을 시도하게 됩니다. 라벤더의 장점은 두 수준에서 작동한다는 점입니다. 몸과 마음을 동시에 진정시킵니다. 이로 인해 긴장이 풀리고 자연스러운 준비 상태에서 활력이 돌아오는 것입니다. 강요된 변화가 아니라 몸이 스스로 준비되었을 때 일어나는 회복입니다.
블랙커민 시드 오일 심층 복구제. 이제 혈관을 열고 혈류를 끌어들이며 신경계를 진정시키는 단계까지 진행했으니 남은 마지막 퍼즐은 심층 복구입니다. 작은 혈관이 손상되거나 염증이 있다면 이를 회복시킬 만큼 강력한 처치가 필요합니다. 바로 블랙커민 시드, 흑종자, 오일이 그 역할을 합니다. 제가 블랙커민 오일에 관한 연구를 처음 접했을 때 과장된 제목, 죽음 외에는 모든 것을 치료한다, 를 본 기억이 납니다. 말이 다소 과할 수 있지만 60대 이상의 남성들에게서 직접 관찰한 효과를 통해 왜 고대 치료사들이 이 오일을 높이 평가했는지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이 오일은 정말 특별한 성질을 지니고 있습니다. 화려하지는 않지만 생강이나 로즈마리처럼 즉각적인 반응을 보이진 않습니다. 그러나 블랙커민씨 오일은 꾸준하고 신뢰할 수 있으며 가장 중요한 부위에서 깊은 회복 효과를 발휘합니다. 블랙커민씨 오일, black cumin seed oil, 혹은 검은 커민 오일로 불리는 이 오일에는 별표 별표 티모퀴논, 사이머퀴논, 별표 별표이라는 강력한 활성 성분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성분은 혈관 내부에서 뛰어난 작용을 합니다. 염증을 완화하고 산화 스트레스를 줄이며 손상된 조직, 특히 미세하고 손상되기 쉬운 혈관의 회복을 돕습니다. 수년 동안 이러한 모세혈관은 혈류 저하, 약물의 부작용, 스트레스, 그리고 시간의 흐름 속에서 지속적으로 손상되어 왔습니다. 그러나 블랙커민씨 오일은 숙련된 장인처럼 조용히 개입하여 재생 과정을 시작합니다. 이 오일이 노년 남성에게 특히 유익한 이유는 그 작용 방식이 조용하지만 깊이 있게 진행되기 때문입니다. 생강처럼 즉각적인 따뜻함이나 라벤더처럼 빠른 진정 효과를 주진 않지만 며칠 혹은 일주일 정도 지나면 변화가 느껴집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몸이 이전보다 더 강해진 느낌이 들거나 잊고 있던 감각이 되살아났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천연 항염 및 항산화 성분 덕분에 피부 상태가 한층 개선되는 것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오일은 단순히 기분을 좋게 만드는 데 그치지 않습니다. 실제로 조직이 더 건강해지고 강해지며 탄력과 민감성을 회복하도록 돕습니다. 블랙커민씨 오일은 앞서 언급한 다른 오일들과 함께 사용될 때 기능 회복뿐 아니라 신체 내부 시스템을 근본적으로 재활성화하는 마지막 핵심 요소가 됩니다. 이제 이 네 가지 오일이 가진 잠재력을 이해했으니 진정한 변화의 순간이 시작됩니다. 무엇을 사용하는지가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어떻게 사용하는가입니다.
바로 이 부분이 다음에서 다룰 핵심 주제입니다. 많은 이들이 경구 보충제보다 국소 적용이 왜 더 효과적인지 의문을 가집니다. 수년간 저는 여러 남성 환자들이 각종 알약, 비타민, 허브, 복합제, 심지어 처방약까지 들고 제 진료실을 찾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들은 모든 것을 시도했지만 대부분 변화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종종 이렇게 묻습니다. 결과가 어디에서 일어나길 바라십니까? 대부분의 대답은 그곳이죠 입니다. 그러면 저는 다시 묻습니다. 그렇다면 왜 삼키시나요? 이 질문은 다소 의외일 수 있지만 문제의 본질을 정확히 짚습니다. 보충제를 삼키면 그것은 위를 거쳐 산에 의해 분해되고 장을 통과해 간에서 대사된 후 혈류로 이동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도움이 필요한 부위에 도달할 즈음엔 그 효능의 상당 부분이 이미 손실된 상태입니다. 따라서 국소 적용 방식이 더 직접적이고 효율적인 접근이라는 점이 분명해집니다. 이제 국소 적용, 특히 예민하고 흡수력이 높은 부위의 피부에 사용하는 것과 경구 섭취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올바른 방식으로 사용한다면 우리가 계속 언급해온 에센셜 오일은 단 몇 분 안에 해당 부위의 혈관으로 직접 흡수됩니다. 소화 과정도, 분해도, 손실도 없이 필요한 지점에 바로 작용하는 것이죠. 신체의 특정 부위, 특히 개선이 필요한 부위의 피부는 소화기관을 거칠 때보다 치유 성분을 최대 60배 더 효과적으로 흡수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많은 남성들이 몇 주나 몇 달이 아닌 단 며칠 만에 변화를 경험하는 이유입니다. 기다리거나 단순히 희망하는 것이 아니라 필요한 성분이 정확히 필요한 곳에 전달되고 그 즉시 몸이 반응하는 과정을 직접 체감하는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천연 에센셜 오일을 사용하기 때문에 몸은 인위적인 자극이 아닌 자연스러운 조화를 인식합니다. 여러분은 몸에 무언가를 강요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시스템과 협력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올바른 오일 선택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효능과 안전성 사이의 균형을 맞춘 정확한 조합, 즉 레시피가 필요합니다. 제대로 혼합하면 상상 이상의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이제 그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7일간의 에센셜 오일 혼합법 정확한 레시피. 많은 남성들이 자연요법에 관심을 가지고 여러 에센셜 오일을 구입한 뒤 그저 임의로 섞어 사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제 경험상 혼합 방법은 오일의 종류만큼이나 중요합니다. 이는 단순한 자극과 실질적인 변화를 가르는 결정적인 차이이기도 합니다. 특히 민감한 부위의 피부를 다룰 때는 정확성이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다행히 정확한 비율과 절차를 알면 과정은 매우 간단합니다. 필요한 것은 몇 가지 재료, 조용한 시간, 그리고 자기 몸을 돌보려는 의지만 있으면 됩니다.
키캡 1 기본 베이스 60ml의 유기농 코코넛 오일을 준비하십시오. 코코넛 오일은 단순한 희석제가 아니라 자체적으로 항균 작용과 피부 진정 효과를 가지며 흡수력이 탁월합니다. 키캡 2 에센셜 오일 혼합, 로즈마리 에센셜 오일 12방울 따뜻함과 혈류 촉진 생강 에센셜 오일 6방울 온기와 활력 증진 라벤더 에센셜 오일 6방울 신경 안정 및 진정 효과 블랙커민씨 오일 6방울 깊은 재생과 회복 지원. 키캡 3 혼합 방법. 나무 또는 유리 막대로 천천히 저어주십시오. 금속 도구는 오일 성분과 반응하여 효능을 약화시킬 수 있으므로 절대 사용하지 마십시오. 키캡 4 보관. 혼합물을 밀폐 가능한 호박색 유리병에 담으십시오. 그리고 첫 사용 전 24시간 동안 그대로 두십시오. 이 시간 동안 에센셜 오일들이 분자 수준에서 결합하여 치유력과 안정성이 강화됩니다. 저는 이 과정을 결합 단계라고 부릅니다. 이렇게 완성된 혼합물은 마치 하나의 팀처럼 작동합니다. 각 오일이 서로를 보완하고 강화하여 신체가 최상의 상태를 되찾도록 돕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완벽한 혼합물이라도 사용 방법과 빈도가 중요합니다. 얼마나 자주, 언제, 어떤 방식으로 바르느냐에 따라 결과의 속도와 깊이가 달라집니다. 이제 수천 명의 남성들이 단 7일 만에 활력을 되찾은 실제 루틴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1일 루틴, 7일 회복. 바로 여기서 모든 것이 하나로 연결됩니다. 지금까지의 모든 과정은 결국 여러분이 이 혼합물을 매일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많은 남성들이 단 7일 동안만 이 루틴을 꾸준히 따르고 나서 저에게 이렇게 말하곤 합니다. 왜 진작 이걸 몰랐을까? 이 과정은 복잡하지 않습니다. 단순히 에센셜 오일을 바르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몸과 다시 연결되고 관심과 존중을 표현하는 시간입니다. 수년간의 좌절감이나 무기력함을 겪은 후 따뜻한 샤워 직후 시작하십시오. 이때 피부의 모공이 열리고 깨끗해져 흡수율이 높습니다. 500원짜리 동전 크기만큼의 양을 손바닥에 덜어 양손으로 부드럽게 비빈 후 천천히 원을 그리며 마사지하십시오. 이때의 속도는 느릴수록 좋습니다. 3분 정도가 이상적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바르기가 아니라 조직을 깨우고 혈류를 자극하며 정신과 신체의 연결을 회복하는 과정입니다. 아침에 한 번, 하루 종일 활력을 유지하기 위해, 그리고 취침 전 한 번, 몸이 가장 깊은 회복을 수행하도록 하십시오. 처음 하루나 이틀 동안은 따뜻함, 약한 찌릿함, 혹은 민감성 증가를 느낄 수 있습니다. 이는 오일의 작용일 뿐만 아니라 몸이 느끼는 법을 다시 배우는 과정입니다. 3에서 4일째가 되면 많은 남성들이 더 단단해지고 반응이 빨라지며 자신감이 회복되었다고 말합니다.
7일째에는 마치 오랫동안 꺼져 있던 스위치가 다시 켜지는 듯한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여기서 멈추지 마십시오. 진행 과정을 기록하고 몸의 변화와 감정의 흐름을 메모해 보십시오. 이 루틴은 단순히 기능 회복이 아니라 삶의 활력, 감각, 그리고 친밀한 연결을 되찾는 여정이기 때문입니다. 결론, 이것은 끝이 아닌 시작입니다. 여기까지 왔다면 분명 여러분은 포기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60대, 70대, 그 이후에도 최고의 날은 여전히 앞에 있다는 것을 믿는 분이기도 합니다. 저 역시 그 믿음을 공유합니다. 수많은 남성들이 쇠퇴를 운명으로 받아들이지 않고 몸이 스스로 회복할 수 있는 힘을 되찾았을 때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 저는 직접 보았습니다. 우리는 4가지 고대 에센셜 오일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로즈마리, 혈관을 열어 순환을 돕습니다. 생강, 혈류를 끌어들이고 따뜻한 활력을 불어넣습니다. 라벤더, 신경계를 안정시키고 정신적 긴장을 완화합니다. 블랙커민씨 오일, 내부 조직의 회복과 재생을 지원합니다. 또한 이 오일들을 피부에 직접 바르는 것이 왜 알약보다 빠르고 효과적인지, 그리고 완벽한 혼합법과 7일 루틴이 어떻게 감각을 바꾸는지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이 꼭 기억해야 할 점은 이것입니다. 몸은 여전히 반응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필요한 것, 즉 혈류, 관심, 자극을 제공하면 몸은 놀라울 만큼 빠르게 응답할 것입니다. 이 영상이 단순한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의 문을 여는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다시 감각이 깨어나고 자신감이 되살아나는 순간 이전의 삶으로 돌아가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이 여정을 계속할 준비가 되셨다면 다음 영상에서 더 깊은 회복과 장기적인 변화의 단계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지금은 단 한 가지를 하십시오. 직접 오일을 혼합하고 오늘부터 이 루틴을 시작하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은 그동안 잠들어 있던 자연스러운 힘과 활력에 놀라게 될 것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한 번의 클릭이 같은 고민을 가진 다른 이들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친구, 형제 혹은 자신감을 되찾아야 할 사람에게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질문이나 경험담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모든 댓글을 읽고 있으며 여러분의 이야기가 누군가에게 변화의 시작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을 잊지 마세요. 앞으로 공개될 중요한 내용들을 놓치고 싶지 않으실 겁니다. 이 여정의 시작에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여러분의 몸이 어떤 기적을 보여줄 차례입니다.